예, 이번에는 도래 묶는 법에 대해서 할 텐데요. 이것도 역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일단 알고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영어로는 swivel knot라고 그러죠. Swivel knot라고도 부르고요. 일단 첫 번째 방식이 가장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요. 여러분들이 이게 아마 가장 손쉽게 하면서 익히기도 쉽고 제일 많이 쓰는 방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일단 도래에다가 실을 하나를 이렇게 첫 번째로 끼우시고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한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끼웁니다. 예, 아, 잘 빠졌는데요. 예, 이렇게 꽉 잡아주시고, 꽉 잡아주시고, 예, 이걸 그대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열 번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열 번을 돌리신 상태에서 이제 그 끝자락을, 끝자락을 요 끝을 잡으시고 요 근육으로, 요 구멍으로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고요. 그냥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그냥 쭉 잡아당기시면 돼요. 예, 잡으실 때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제 손톱으로 요거를 끝자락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당기면서 눌러주시면 아주 단단히 묶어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묶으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묶으시면 됩니다. 요거를 근데 실을 당길 때 이게 실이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마찰을 일으켜서 실이 좀 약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묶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침이라 침을 묻히든지 아니면 뭐 물기를 좀 묻히셔가지고 실을 적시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나온 부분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예, 이렇게 아주 단단히 매듭이 됐습니다. 예, 여기 첫 번째 방식입니다. 예, 이번엔 두 번째 방식입니다. 요거는 제가 첫 번째 방식에서 제가 약간 응용한 방식인데요. 뭐 비슷하긴 한데 제가 여러 번 써봤는데 이것도 아주 되게 견고하고 한 번도 풀린 적은 없었거든요. 실이 끊어지면 끊어졌지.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실을 역시 요 한쪽 구멍에 넣으시고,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예, 이렇게 해서 요걸 꽉 잡아주시고요. 두, 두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하는데 요거는 열 바퀴가 아니라 요번에는 일곱 바퀴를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을 하신 다음에 요 구멍을 넣으시는데 요거를 예, 풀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시는데 요거를 한 번 구멍에 통과할 때 한 번 하고 요걸 한 번 더 돌립니다. 한 번 더, 더 묶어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요. 그렇게 해서 당기시면 됩니다. 예. 굉장히 튼튼하고, 예. 예, 이건 잘 안 될 때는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면은 잘 묶여집니다. 예. 예, 이 방식도 굉장히 단단하고요. 절대 안 풀어집니다. 절대. 예. 예, 끝까지 손톱으로 바짝 당겨주세요. 예. 예. 이렇게 해서 나온 부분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 방식입니다. 예, 이번에 세 번째 방식입니다. 그 팔자 매듭 방식이라고 그래서 이건 굉장히 간단한 방식인데 모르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이건 아직 제가 하-, 써본 적은 없는데, 예, 좀 신뢰도는 약간 낮은, 낮습니다. 근데 굉장히 방법도 빠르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실을, 예, 한쪽에 구멍에 넣고요. 예, 요걸 그대로, 예, 한번 이렇게 아, 위에서 아래로 통과를 시킵니다. 그 통과된 실을 요번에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해서 밑에서 위로 넣어줍니다. 예, 이거를 이렇게 위로 넣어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잡아당기면 되는데요. 여기 팔자 매듭 방식인데 지금 여기 실이 지금 합사다 보니까 이렇게 모양이 안 나와서 그런데 여기 팔자 모양으로 묶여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묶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나온 부분은 또 정리를 해주시고요. 예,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세 번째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네 번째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 일단 실을 끼워 주시고요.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예, 요거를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줍니다. 예, 이렇게요. 그 상태에서 요 나온 실을 가지고 요 구멍으로, 예, 네 번을 돌려줍니다. 한 번, 예, 두 번, 예, 두 번, 예, 예, 세 번, 아유, 예, 세 번, 예, 네 번, 아, 세 번, 아이고, 아이고, 세 번, 예, 네 번이요. 그래서 요걸 잡으시고, 예, 그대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당겨주시면 되고요. 예, 나온 부분 역시 정리를 해주시고요. 예, 그렇게 네 번째도 좀 간단한 방식에 속하는데요. 예, 이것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좀 튼튼할 수는 있는데, 음, 이 낚싯줄이 두꺼운 경우 좀 굉장히 매듭 부분이 두껍고요. 좀 이렇게 묶일 때 좀 잘 안 묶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침을 많이 묻히시고 물도 많이 묻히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낚싯줄을 좀 넉넉하게 접어주시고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해서 넉넉히 접어주시고, 이 접힌 부분을 예, 도래에 끼웁니다. 도래에 끼우시고 이걸 다시 예, 반을 나눠서 이렇게 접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걸 잡아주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서-, 두 번째 손가락을 끼우시고, 요건 첫 번째 방식하고 같은 방식인데요.
예, 이렇게 해서 일곱 바퀴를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을 돌리신 상태에서 아까 그 접힌 부분을 이 구멍으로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끼우셔가지고 끼우시고요. 예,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꽉 당겨졌죠? 예, 요거 두, 요거 잡아당기실 때는 요거 두 줄을 같이 잡고 잡아당겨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꽉 묶였습니다. 예, 그러면서 요 나온 부분을 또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두 줄을 요거를 잘라, 먼저 잘라 주시고요. 예, 잘라 주시고 다시 또 요, 요 한 가닥 남은 거를 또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또 이렇게 해서 이를 잘라 주시고, 그러면은 예, 굉장히 견고한 예, 매듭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